녹화 시작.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4월 8일, 지금 생방송 중인 오늘의 날짜는 4월 8일이고요. 지금 제 팀의 상황을 좀 일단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30레벨을 찍었어요. 30레벨을 찍어서 30레벨 보상으로 받은 시즈너블 카드를 좀 까는 그런 걸 할 텐데, 시즈너블만 까면 재미없잖아, 그지? 그래서 팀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갈게요. 자, 일단 제 베스트 라인업, 컨디션은 상관하지 않고 컨디션 안 따지고 제 베스트 라인업은 일단 투수 쪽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쁘죠? 선발은 모두 외인이네요. 그러게요. 그래도 2군에 최원태도 있고요. 지금 키움 넥센덱에서는 특별히 쓸만한 토종 투수가 없어가지고 최원태가 스타카드라서 쓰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, 자, 아무튼 요렇게 투수진은 요렇게 꾸려 있고요. 그리고 타자진은 아우 멍길이 새끼 또 진짜 아우 씨, 이거 박재홍이 이게 원래 유한준이 중견수고 지명타자에 이태근을 쓰고 있었는데, 이게 박재홍을 살라고 산 게 아니라 박재홍이랑 부름바랑 둘 다 즐겨찾기 해놓고 계속 간보다가 부름바 입찰한다는 걸 박재홍에다가 4천만원 입찰해가지고 모르고 박재홍 사버렸어요. 부름바 살려고 하다가 모르고 박재홍 사버렸어요. 멍길이 새끼야 진짜 너는 정신 좀 차려라 이 새끼. 웬일로 형 성장했어요. 웬일로 형 훈련시켰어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이정후 선수는 제가 지금은 비록 넥센 키움 덱을 쓰고 있지만, 나중에라도 뭐 팀을 바꾸거나 어쩌거나 하더라도 이정후는 쓸 거거든요. 이정후는 쓸 거라서 그냥 다른 카드들은 훈련 안 시키고 있지만, 이정후는 끝까지 가져갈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훈련을 시키고 있고, 다이아 써서 파워에다 좀 넣고 있어요. 스킬이 지금 이렇게 스킬도 이렇게 예측이 6까지 들어가게 해놨고, 그 다음에 다이아 써서 파워에다가 조금 힘 주고 있고요. 이렇게 쓰고 있고, 나머지는 뭐 그냥 훈련 하나도 안 시키고 그냥 쓰고 있고, 이렇게 타수는 서건창, 이정후, 유박강에 센즈 박재홍, 김하성, 양의지. 저도 박재홍이랑 김하성이 하위 타순에 있는 게 불편한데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박재홍이랑 김하성이 하위 타순에 있다라는 걸 그냥 포기한 거고, 양의지는 뭐예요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박동원 있어요. 박동원 가지고 있는데 박동원 예측이 41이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예측 1이요. 공만 해요. 공만 해. 예측 1이 공만 해요. <laughs> 못 써요 이거는.
그리고 뭐 김혜성 대주자로 쓰고 있고, 장기영도 외야 대주자 쓰고, 대주자 대수비 쓰고 있고, 이택근, 김민성, 박동원은 뭐 일단 혹시 모르고 있어서 몰라서 가지고 있는 거고요. 이렇게 팀은 이렇게 꾸리고 있습니다. 자, 카드 까러 갑시다. 아우, 나는 아직도 습관적으로 조합창에 계속 들어와. 여러분, 딱 여기 들어오면 습관적으로 다른 거 안 하고 이거 먼저 해, 이거 먼저. <laughs> 아, 까대기 마렵다, 씨. 자, 카드 까러 갑시다. 갑니다. 야, 30레벨 어렵게 찍었는데 그래도 SE팩 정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니면 SE가 포함된 팩을 주든가.
키움 선수 뜨면 구라가즘.
키움 선수 뜨면 구라가짐? 오케이. 여기서 좀 괜찮은 거, 뭐 오승환이라든지, 뭐 강정호라든지 테임즈라든지 이런 걸 좀 먹었으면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, 다른 거 모르겠고 포이 시즌만 나오지 마라. 포이 시즌만 안 나오면 돼. 괜찮아. 가자! 제발 좋은 거 하나. 제발. 어? SK? 최정? 최정이다. 일단, 아, 그럼 포이는 아닐 가능성이 커요. 아이씨! <laughs>
아, 다른 거 모르겠고, 포이 시즌만 나오지 마라.
아우, 씨! 맨날 포이, 개씨. 야, 빨리 50레벨까지 뚫어라. 50레벨 보상으로 SE팩 줘라, 진짜. 이건 아니다. 야, 30레벨 찍었는데 이건 아니야. 근데 시청자들이 이거 카드 올리는 거 방송에서 하지 말라 그랬는데, 방송에서 하면 시청자들이 막 사주니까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, 컨디션 좋다. 선구도 78이나 되네. 되게 좋네요, 여러분. 스킬이 뭔지 한번 볼까요? 자, 스킬이 두 개예요. 개똥 같은 스킬들이지만 그래도 두 개나 있네요. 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녹화는 여기까지.